삼성생명의 10년 고지는요, 암진단비 1,000만원, 뇌혈관 1,000만원, 심혈관 1,000만원, 40세 16,000원 밖에 안 나와요. 20년 나 100세 만기입니다. 3대 질병 진단비 어디가 제일 싸다고요? 삼성생명입니다. 10년 고지형 꼭 기억해 주시고, 자, 만약에 7년 고지형으로 들어가도 2만원 밖에 안 나와요. 20년 나 100세 만기, 암 1000, 뇌 1000, 심장 1000. 이거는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삼성생명의 어떤 특약이 좋은지는 제가 지금부터 좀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자, 상품 이름은요, 라이트 건강보험. 여러분들 보시면 특약이 많다고 좋은 게 아니고 요거 두 개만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방사선 치료하죠. 보장이 여러분 얼마냐면요, 5천만 원. 자, 보험료가 여러분 얼마냐면요, 7,200원. 이거 여러분 전체 보험사 중에 요 해당 특약만 따지면 삼성생명이 제일 싼 거예요. 자, 항암 방사선은 여러분 어떤 경우에 5천만 원 받냐? 암 진단된 다음에 방사선 치료합시다. 이러면 이거 여러분 5천만 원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암의 치료기간이 1년, 2년, 3년, 뭐 약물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근데 요거는 치료의 범위가 네 가지가 되죠? 네 가지가 되죠? 네 가지가? 첫 번째는 수술, 두 번째는 방사선, 세 번째는 약물 치료, 네 번째는 호르몬 치료까지. 그러면 이거 만약에 방사선 하면 얼마예요? 7천만 원. 근데 만약에 요 밑에 직접 치료는 최초 한 번 주고 끝나는 게 아니고 10년간 줍니다. 매년 10년간 줍니다. 자, 제가 오늘 설계 여러분 진짜 엑기스로만 준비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다시 한번 항암 방사선 치료라는 거는 암이 진단된 이후에 암세포를 죽이고 암세포의 주변에 암세포 증식을 막기 위한 암치료법인데, 요거 여러분 아산병원 출처입니다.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신 내용이지만 좀 쉽게 설명하려고 좀 설명을 좀 드렸고요. 그러면 세부 내용을 잠깐만 지급사유를 좀 설명드리면, 방사선 치료를 만약에 하면 요건 최초 1회 그냥 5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여기 밑에 직접 치료는 매년 10년간 보장해요. 2천만 원씩. 근데 이 매년 10년간 이 암 직접 치료는 수술하거나 약물 치료하거나 그러면 여러분 2천만 원을 최초 1회만 주는 게 아니고 매년, 그 다음에 최대 10년간, 그 다음에 이 삼성생명의 이 직접 치료는 호르몬 치료까지도 포함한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험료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피보험자가 나이가 몇 살이냐면 40세.
여러분, 보험료가 지금 이게 얼마냐면요, 이렇게 더해보시면 3만원 좀 넘어요. 이 설계는 무조건 해야 된다.